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배가 고파서 말에 힘이 없는 그러한 상태를 경험해 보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자, 재밌게도 한자에는 이렇게 정말 너무 배가 고파서 말에 힘이 없는 상태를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어찌 갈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그러한 상태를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찌 갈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어찌 갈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사람의, 사람이 입으로 말하는 것을 표현한 가로대왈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가로대왈이라는 부수 글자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사람이 배가 고파서 구걸하는 것을 표현한 글자인 구걸하다 또는 빌다 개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글자는 개라는 음뿐만 아니라 갈이라는 음으로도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빌다 개 또는 빌다 갈이라고 하기도 하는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으로 한번 보세요. 제가 빌다 개 또는 빌다 갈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개 또는 갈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으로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어찌 갈이니까 그 음은 갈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갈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빌다 개 또는 빌다 갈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윗부분에 사람의 입으로 말하는, 말하는 것을 표현한 가로대 왈이라는 글자와, 그리고 아랫부분에 사람이 배고파서 구걸하는 것을 표현한 구걸하다 개 또는 구걸하다 갈이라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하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말하다와 구걸하다의 뜻의 결합, 뜻이 결합해서 어찌하여라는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하다와 구걸하다가 결합해서 어찌 또는 어찌하여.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리면 이 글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빌다 또는 구걸하다 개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이 글자는 결합 글자예요. 이 글자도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는데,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그 모양이 어떤 것을 싸는 것을 표현한 쌀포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싸다포라는 글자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글자냐? 이 글자는 바로 사람을 가리키는 사람인이라는 글자예요. 사람인. 사람인이라는 글자인데 보통의 사람이 아니라 배고픈 상태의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오른쪽 부분, 이렇게 세, 사람인이라는 글자의 오른쪽 획을 길게 내리 뻗은 겁니다. 그리고 그 내리 뻗은 그 사이에 뭘 집어넣냐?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글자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아랫부분에 있는 글자는 뭐냐? 바로 망하다 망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그 망하다 망이라는 글자의 변형입니다. 저게. 음, 그래서 망하다 망이라는 것은 망해서 도망가고 없는 것을 도망간 상태를 표현한 게 바로 망하다 망이라는 글자인데, 이 글자 망하다 망이라는 글자를 사람의 속에다 표현한 거예요. 그럼 사람의 속에다 망하다 망을 결합했는데 그럼 그건 뭐겠습니까? 사람이 도망가고 없는 게 아니라 사람의 뱃속에 있는 뱃속에, 뱃속에, 뱃속을 채워야 되는 음식물이 도망가고 없는 겁니다. 즉 뱃속이 텅 빈 상태를 표현한 거예요, 이게. 그게 재밌죠? 자, 바로 그렇게 뱃속이 텅 빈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음식물을 구걸하고 비는 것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말하다와 그렇게 뱃속이 텅 빈 사람이 비는 것, 그 중심 의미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뱃속이 텅 비어있는 힘이 없는 사람의 말, 그 말이 바로 이 윗부분에 가로되 왈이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의 말이 힘이 없다라고 해서 그런 사람은 배고픈 사람이다라고 해서 배고프다의 뜻의 글자가 있는 거예요. 이게 본래의 글자는 배고프다의 뜻입니다. 배고프다의 뜻의 글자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이 글자의 아랫부분을 구걸하다의 뜻으로 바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이 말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 구걸하는데 구걸하는 게 어떻게, 어떻게 구걸합니까? 그렇죠. 입으로 말하면서 구걸하겠죠. 좀 먹을 것 좀 주세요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구걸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표현했다라고 해서 그러한 사람이 배고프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해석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먹을 것을 구걸하는 사람이 그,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은 어찌하여 구걸하는가라고 해서 어찌하여라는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찌하여 또는 어찌라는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주위에 배고픈 그 노숙인들 있지 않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보시면서 도와주실 때마다 음, 도와주시면서 이분들도 분명히 꿈이 있던 사람들일 텐데, 사람이었을 텐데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도움의 손길을 주시면서 이 글자 어찌 갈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어찌 갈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